안녕하세요. 꾸러기농원입니다. 오늘은 4월 30일입니다. 4월 30일 제가 오늘은 이렇게 이제 하우스 안에다가 비닐 멀칭을 씌웠습니다. 여기는 이제 참깨를 심기 위해서 제가 비닐 멀칭을 씌웠는데 여기는 지금 하우스에 비닐이 다 이제 벗겨진 상태예요. 그래서 비닐이 이렇게 씌워져 있다면 물 관리를 좀 해주기 위해서 이제 점적호스를 까는데 여기 같은 경우에는 이제 비를 맞을 수 있기 때문에 저는 이제 점적호스를 깔지 않고 이렇게 비닐만 멀칭을 했어요. 그래서 여기에다가 이제 한 5월 20일 가까이 그 정도 돼야지 이제 제가 여기다가 모종을 옮겨 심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지금 모종이 이제 싹이 조금 올라오고 있더라고요. 한 5일 정도 됐나? 그래서 한 20일 이후나 뭐 그때쯤에나 이제 정식이 가능하기 때문에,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비닐 멀칭 씌우는 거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비닐을 끌고 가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제가 중간중간에 이제 흙을 덮어놓고 왔어요. 덮어놓고 왔는데 이렇게 해놓고 이제 잘 묻어주면 되거든요. 그래서 묻어주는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이런 식으로 혼자서도 이제 비닐을 씌울 수가 있어요. 이렇게 씌우기 위해서는 먼저 이제 밭 두둑을 만들어 놓을 때 편리하게 만들어 놔야지 되거든요. 지금 보면은 보이는 부분이, 자, 이 부분은 두둑이 되는 부분이에요. 여기는 두둑이고요. 여기는 고랑이 되는 부분입니다. 여기는 고랑인데 이렇게 여기에다가 흙을 여유분을 남겨놔야지 이제 비닐을 씌울 때 이쪽으로 반절 덮어주고 이쪽으로 또 반절 덮어주고 이런 식으로 두둑이랑 골을 만들 때 이런 식으로 미리 만들어 놔야지 이제 혼자서도 충분히 일하기가 수월합니다. 그래서 이런 식으로 안 만들어 놓고 보면 이제 이 여유분의 흙을 남겨놓지를 않으면 두둑을 만들 때 얘를 긁어 내려야지 돼요. 여기를 긁어 내려서 이거를 긁어 내린 흙으로 이렇게 긁어 내려서 이 흙으로 다 여기를 또 비닐을 덮어줘야지 되거든요. 그래서 굉장히 불편해요. 그러니까 밭을 만드실 때 이렇게 이제 여유분의 흙을 남겨놓고 이렇게 만들어 놓으시면 혼자서도 충분히 비닐 씌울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한번 씌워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바람이 제법 많이 불어요. 그래서 바람이 불어서 시원해서 일하기는 좋은데 비닐 멀칭하기에는 아주 악조건입니다. 그래서 저 끝에까지 다 이제 묻어놓고 그렇게 해도 되기는 하지만 바람이 불어서 어차피 날아가요. 날아가서 이렇게 처음부터 이제 중간중간에 흙을 묻어가면서 이런 식으로 지금 이렇게 해나가고 있습니다. 그래서 중간중간에 이제 가면서 흙을 한 번씩 떠서 올려놨다가 이제 계속 비닐 이런 식으로 덮어 나가면 훨씬 더 수월하게 할 수 있습니다.
이렇게 해서 오늘은 제가 참깨 비닐 멀칭 씌우는 일을 마무리를 해보았습니다. 오늘도 영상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. 꾸러기 농원이었습니다.